네, 유튜브 여러분들, 아니수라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, 보이드 크루라는 게임이구요. 최대 4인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협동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. 약간 우주에서 사람들끼리 협동해가지고, 퀘스트를 깨서 보상을 받고, 클리어해 나가는 그런 게임인데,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점프가 안 되냐? 어, 뭐야? 공중에 떠있는데? 어, 떠 있는데? 아, 됐다. 아, 이게 우주 속이라서. 나는, 레프트 버튼으로, 이거 얻은 다음에, 중앙 컴퓨터까지 가가서 처리대에 사입해라. 여기에 넣고 아 이렇게 뭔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를 이제 협동해서 컨트롤해야 된다 이거지. 회로 차단기를 초기화해 달라. 초기화. 부종석과 그 엔진은 현재 농도가 산소 농도가 낮아서 접근할 수 없습니다. 생명 유지 시스템을 가동해야 됩니다. 생명 유지 시스템에 달린 스위치를 켜세요. 아, 이 부표로 날라가라. 위로 어떻게 보냐? 스페이스바. 내려가는 건 뭐야? 아, C. 스페이스바가 올라가는 거, C가 내려가는 거. 며 뭐, 가까워지는데 저기. 근접 길이를 파괴하세요. 나밖에 없지. 어머, 네 혼자 하기 너무 빡센데. 그러면 함선을 이렇게 돌려 돌린 다음에 어딨어? 이거 커! 요즘 발싸 예, 헛그 용도 컨트롤 은뭐 공허 점프를 해야 된다. 공허 점프 가동 탈출 벡터가 설립되지 않았다. 여기 엔진 룸 여기 충전, 예, yeah. 준비 완료 오케이, 탈출 공허 점 음, 설치 설정이 안돼 가지고 여기서 설정해야 되나요? 탈출 벡터 설정 설정 완료 오케이, 공허 점. 스테이니 스위와 눈부셔 앞에 태양 뭐야 쭈 목적지를 골라라 예잠그 yeah, 다시 레버 당기면 중간 이동. 와, 지금까지 튜토리얼이었습니다. 자, 이제 게임을 해야 되는데 나는 방이 한국 사람이 있을 리가 이게 누가 들어 올라나 이게. 여기서 뭐 커스터마이징도 할수 있고요, 퀘스트를 선택할 수 있고요. 여기서 함선을 선택할 수 있네요. 무기에 대한 것도 있고 여기 앉아 있으면 이제 카운터 다운을 시작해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건데. 아 근데 아무래도 이게 방을 팠는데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혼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예 oh, yeah. 어떻게 하더라? 여기 <목소리> 아, 상자 뭐지 이거는 이거 어디다 쓰더라? 아, 아 여기다 쓰는 거였지. 뭐야 들어왔어 바이. 로아. 뭐 들어왔는데? 뭐지? 이게 가동. 오케이, 점프 스케이터 벡터 설정 완료. 공어 점프. 100%때 출발. 오케이, 가동. 오케이 애들 안전벨트 꽉 매시고 출발합니다. 영차. 원. 원. 설정했니, 얘들아? 난이도 광기는 좀 그렇고, 어려움? 쉬움 해보자. 예, 잠그기. Let's get it! Let's get it. Oh, yeah! 도착. 예, 조사하고, 스캔해야 된다. 일단, 추력기 부스터 설정 좀. 아니, 이게 다 외국인이라서. 부스트 차지, please. 부스트 차지. 몰라, 알아, 알아 들었나 몰라? 어, 나갔네, 한 명. 안에 있어야겠다, 내가. 예, 해결해. <laughs> 구경만 하고 있어도 되지? 야 저거 뭐 오는데? 에이 대포 설치해 왜안해 이거 여다가 설치 야 그리고 바이오 뭐 거시기 뭐 뭐냐? 자동 포탑 있네 이건 뭐야 중력 스쿠프? 아이템 끌어당기기 잘하고 있네 조진 거 같은데 이거 뭐가 와 할로우 전투선 야 온다 뭐가 난 저게 너무 무서운데 이 뭐야 이게 음 잘하고 있네 근데 파이팅 이두 명이 함선 지키고 두 명이 미션 하고 역할 분담 미쳤죠 뭐야 왔는데 어떤 게 어택 어택 버틸만해 근데 안 아파 하나 더 온다잉? 공격 공격. Hostile 이거 이 어, 중국어로 뭐라 하는데? 뭐라는지 모르겠어. 얘들안 움직여. 야, 엔진이 고장 났나 봐 이거 왜 이래? 고쳐. 고쳐 줘, 얘들아. 나이스. 뭔가 된거 같은데? 아, 조졌다, 이거. 야, 안 움직여. 잠깐, 잠깐만. 이거 고치고 아우씨, 왜 이렇게 싸대는 거야 이거? 야, 꺼 어, 이거. 동력을 이게 뭐가 잡아먹고 있는 거야? 어 아, 됐다. 야, 운전대 내꺼요본 터치. 아 이제 움직이네. 아니 또 동력을 누가 올려 마구잡이로 뭐 올리고 있어. 누구요? 어 됐다. 아 올리지 말란 게 누가 동력을 올리고 올린 거야? 올릴 게 없는데? 누가 이거 트롤하는데 일부러 야, 들어오지 마. 처음에 어지아 메나. 준비 완료 고 그래, 좋아. 할수 있네. 너 해볼까? g o o 여기 가는 거 맞지? 다스 이거 근데 보이트롤이 무조건 <목소리> 있어. 어. 저 어디가 몰라버려 미션에 야, 추워 뭐야? 에이. 왓? 나 일단 나, 나 살자. 아, 추운데? 어, 이거 안 되는데? 어. 아, 씨, 잠깐만. 아, 뭐왜 이렇게 추운 거야, 이거? 아, 여기 열어놔 가지고. 어, 잠깐만, 잠깐. 와, 미쳐. 어러 뒤질 뻔. 음, 안보여, 눈앞이. 아, 배 돌려. 어, 아, 잠수 타고 있는 애도 있고. 미치겠네, 이게. 배 그래, 준비 완료, 전투 준비. 어딨어? 뒤져잇! 배좀 돌려봐, 이거 왜나 혼자 하냐, 근데. 뭐야, 아. <laughs> <laughs> 누가 화내는데? 아주 그냥 엉망진창이구만, 이거. 너희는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. 잘안 맞네, 이게. 아 진짜 이거, 친구들 이거 야, 개방해봐 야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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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열어 열어 개방해 아우 답답해 이게. 가자 가자 혼자 하는 거나 다름없어요 친구들이랑 해야 돼 에너지를 쌓으라는 거 같은데? 헌체 있는 걸 가져오라는 거지 이거 내가 봤을 때 그런 거 같은데? 생겼나 얘가? 생긴 거 같은데? 나이스 이거 챙겼고 아문 닫게 들어와 시헥! 뭐라는 거야? 시헥! 나는 오케이 삽입 아 동력이 또왜 꺼졌어 이거 왜 이래 와 근데 우주 장난 아니네 이거 느낌 있잖아 근데 파워를 이게 6개만 켜야 되는데 누가 자꾸 오버파워 해버리네 그래 탈출한다 야야 아프다 아프다 공허 점프 3, 2 1예 아빠 이에이 오케이. Okay, 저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친구랑 해야 재밌어. 이런 게임은 친구랑 하거나 좀 아는 사람끼리 해야 재미있을 수가 있고요. 모르는 사람끼리 하면 협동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재미가 떨어질 수 있다. 아무튼 재밌는 게임이긴 한데 그런 아쉬운 점이 있죠. 아는 사람이랑 해야 된다는. 네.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